깡패, 깡패, 주식 깡패입니다. 이제 뭐, 이제 뭐 바닥 인정? 저는 바닥이라 생각하고 일단 매수한 다음에 떨어지면 계속, 어, 물 타고 물 타고 물 타고 물 타고 그냥 계속 물 탑니다. 물 타니까 뭐 올라가는 것도 있고 그렇네요. 누가 뭐래도 저는 이제 바닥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유진 보자. 유진 삼억 거래했고 사십이만 오천 원. 요즘은 욕심 없이 매매합니다. 대충 사서 올라간다 싶으면 다 때려박아, 땡겼죠. 야, 이거 뭐 사십이만 원 맞냐 이게? 한 것도 없는데 뭐래? 이거 뭐야 이거? 일단 시간 되신 분 이거 한번 더 해보시고. 야, 이거 진짜 사십이만 원 맞냐 이거? 십만짜리 수익 하나 없는데 이거 맞냐? 일단 심심하신 분은 더하기, 더하기 해보십시오. 해보세요. 키움이죠, 키움. 사억 정도 그랬고 수익은 육십삼만 원. 야, 간만에 백만 원, 백만 원 금융치료 했습니다. 제가 뭐 그렇게 수익이 많진 않아요. 보면 그냥 조금 조금씩 먹고 던졌기 때문에. 자, 다들 고생하셨고 저는 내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